이천십구 년 수능 이십일 번 문제를 풀어보자. 자, 먼저 문제부터 한 파악을 한번 해보자. 문제 보니까 F함수는 정보가 있어. 삼 차 함수란 정보. 자, G함수는 연속함수란 얘기밖에 없지. 그 원리는 쉽네. 원리는 어디서 시험 문제 냈어? 함수의 연속성에서 시험 문제를 냈어. 그럼 함수의 연속성 하면 두 가지가 확실하게 잡혀 있어야 돼. 첫 번째 뭐가? 파악법. 어떻게 연속성을 파악하는가. 두 번째 응용이 있어야 돼. 응용을 알아야 되겠지. 두 가지. 자, 파악법은, 파악법은 당연히 뭐가 있어야 돼? 중요한 함수가 있어야 되겠지. 그 다음에 파악할 뭐가 있어야 되겠어? 파악할 곳이 있어야 되겠지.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 이 함수에 따라서 내가 함수에 따라서 파악하는 방법을 알아둬야 되는데, 이 함수가 세 종류의 함수가 있다고 보면 되는 거야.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함수. 기본 함수. 자, 두 번째. 두 번째 사칙 연산이나 사칙 연산이나 합성, 합성함수 있지. 두 종류의 함수로 구성된 거. 세 번째, 자, 특수함수가 있어. 특수형이 있다. 자, 그러면 한번 써볼까? 기본 함수에서 꼭 알아야 될 함수도 있잖아. 자, 분수함수 알아야 되겠네. 에프엑스분의 뭐야? 지엑스. 자, 그 다음에 무리함수 알아야 되겠지. 루트 에프엑스. 그 다음에 로그 함수 알아야 되겠지. 로그 얼마? 에프엑스. 이거의 연속성을 알아야 돼요. 사칙 연산하는지 알잖아요, 여러분들. 그지? 에프엑스와 뭐가 있어? 지엑스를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눴을 때 연속성 파악하는 방법 알아야 되고, 합성함수도 연속성 파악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겠지. 자, 특수형은 두 가지가 있는데 limit 함수와 limit 함수와 주기함수가 있어. 주기함수의 연속성 파악할 수도 있어야 되겠지. 근데 우리가 원래는 연속성을 파악할 때, 함수의 연속성을 파악할 때 에프엑스를 X, 엑스 equal A에서 연속성을 파악했을 때 이것만 쓰면 돼. 극한값과 극한값은 우극한. 그래서 그 다음에 좌극한. 함수값만 비교하면 끝이지. 요거로 파악하는 거야. 자, 얘가 같다. 그렇게 하면 연속. 둘 중에 하나라도 아니다. 그러면 불연속이지. 근데 근데 지금 이 시험 문제는 요거 갖고 이제 시험 문제를 냈는데 얘는 이렇게 굳이 파악할 필요가 없어.
자, 분수함수는 잘 봐봐. 분수함수는 자, 이제 인수 정리를 인수 다 했어. 다 했을 때 분모가 분모가 뭐인 곳, 영인 곳, 영을 만드는 그 x값에서는 뭐다? 불연속이 되는 거야. 파악법이 되게 쉬워. 원칙대로 할 필요도 없어. 왜? 기본 함수니까 금방 할 수 있어. 자, 이 정도 배경 지식만 알면 이건 <laughs> 금방 풀지. 삼 분도 안 걸리겠지. 자, 가보자. 자, 여기 보면 최고차항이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고 얘는 몰라. 근데 둘이 곱했어. 곱한 놈이 이와 같은 꼴이 됐어. 그러니까 얘는 삼 차야. 근데 이거 주워 먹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는 분수함수 꼴이야 되겠지. 자, 됐지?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자. 가보는데 G함수가 연속되게끔 해야 되는 거야. 그럼 우리가 G함수 써볼까? 지에프엑스는 에프엑스분의 얼마야? x의 x 플러스 삼인데 모든 여기 봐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는 얘기는 이 분모, 분모에 해당되는 애들이 영이 되는 부분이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랑 어떻게 돼? 잘 돼야 되겠지. 됐어 안 됐어? 됐지. 그러면 첫 번째 얘 한번 써볼까? 영 넣어봐. F의 영은 어, 지영은 일이니까 일은 얼마야? 영 넣어봐. 영이야. 오, 삼 차 함수에 영 나왔고 영 나오려면 이제 F, F 함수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 뭔지 모르지만 F 함수는 영이니까 근을 x로 갖겠지. 그 다음에 계수가 일이니까 어떻게 쓸 수 있어? 오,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고 쓸 수 있겠네. 이렇게. 자, 난 그럼 에이비만 구해서 다 놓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조건을 한번 써보자. 이제서부터 하나하나 한번 써보자는 얘기야. 그럼 조건 하나 뭐 있을까? 여기 있잖아. 요거 갖다 놓으면 돼요. 여기다, 여기다 넣어봐. 넣어보니까 자, 잘 봐봐. G에 얼마? X는 이제 갖다 놓을 거야. 에프엑스 대신 x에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분의 얼마가 된다? x의 x 플러스 삼이야. 자, 요거 싹 없어져 안 없어져? 없어지네. 거기에다가 나는 뭘 넣어야 돼? 영을 넣어봐. 지영 넣어봐. G의 영은 영 넣어봐. 영, 영, b분의 영 넣어봐. 삼이야. 이 값이 얼마 나와야 돼? 일 나와야 되네. 그러니까 b가 얼마다? 삼이다. 순서대로 나오기 시작하지. 그럼 내가 여기다 삼을 넣어볼게 이제. 자, 그러면 g의 얼마? X는 됐지? 없어졌어. X의 얼마? X의 제곱 플러스 얼마? Ax 플러스 삼이야. 삼분의 얼마? X 플러스 삼이다. 됐어?
자, 그러면 얘가 아까 전에도 얘기했잖아. 분수함수야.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려면 얘가 이놈이 죽어도 뭐가 안 나와야 돼? 영 나오면 안 돼. 영이 나오면 안 돼. 그럼 얘가 얘를 약수를 갖고 첫 번째 조건 먹여서 첫 번째 조건 밑에가 엑스 마이너스 삼을 가지면 없어질 수 있겠지, 그지? 밑에 여기에 근이 x equal 뭐다? 마이너스 삼을 갖는다. 그러면 없어질 수 있겠지. 자, 마이너스 삼 여기다 넣어봐. 구. 근을 가져야 되는 거야. 넣었어. 구 빼기 얼마? 삼 에이 플러스 삼이야. 이렇게 가질 수도 있겠지, 그지? 그럼 이 값이 얼마? 영이야. 됐어? 그러면 얼마? a는 얼마가 돼? 사. 이렇게 가질 수도 있겠지. 자, 돼, 안 돼? 되지. 자, 근데 이 경우 문제가 발생해. 왜 문제가 발생하겠어? 자, 그럼 요 사 넣어봐. 사 넣으면 얘가 인수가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여기 사 넣은 거야. 사 넣으면 얼마? 삼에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지 플러스 삼. 요렇게 하면 x 플러스 삼인데 요거만 없어지는데 요게 또 생기지. 영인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즉 x equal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 된다는 얘기야. 안 되겠지. 그러니까 요걸 인수로 가져도 문제가 생겼어. 그럼 두 번째, 그럼 얘는 근이 최대 몇 개 가져? 근이. 근이 최대 두 개. 하나, 영 개 갖는데 됐어? 자, 여기서 근이 만약에 두 개 가졌을 때 이와 같이 가지면 여기 하나 생기지. 제곱근 가져도 안 돼. 그러니까 결국은 영 개, 즉 허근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야. 왜? 영이 안 돼야 되는 거야. 결국 뭐밖에 없어. 판별식밖에 없나. 판별식 a의 제곱 빼기. 자, 판별식 쓰는 거야. 얼마? 십이가 영보다 뭐하다? 작다. 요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겠네. 그래서 a는 뭐야? 마이너스 이 루트 이보다 크고 뭐보다? 이 루트 이보다 작다. 떴어 안 떴어? 떴지. 그러면 g함수 아까 전에 선생님 여기 써놨어 안 써놨어? 써놨지. x 없어진 거. 그럼 결국 뭐야? g함수는 gx는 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삼분의 얼마? x 플러스 삼인데. 근데 여기 a에 대한 정보가 여기 있어 없어? 있지. 됐지? 자, 그럼 난 여기 a에 대한 걸 여기다 다 넣을 수는 없잖아. 넣을 수는 없으니까 또 조건이 하나 붙는 거야. 여기다가 이를 넣는다. 즉 에프엑스에다 일을 넣어보자. 아까 전에 에프엑스 여기 구한 거 요 값이 얼마였지? 삼이지. 여기에다 뭐 넣어? 일 넣어봐. 그러니까 f의 일은 일 곱하니까 일 해봐. 얼마? 일 플러스 a 플러스 삼이야. 얘가 뭐가 돼야 돼? 오, 자연수가 돼야 돼. 그럼 자연수면 a는 뭐가 된다? a는 자연수가 돼야 되겠지. 그럼 A요 자연수야. 자연수 중에 자 그럼 자연수 여기 있는 자연수 찾아봐. 찾아보면 뭐였어? 일, 이, 삼이 되겠네. 일, 이, 삼. 그러니까 A가 될 수 있는 거 일, 이, 삼이야. 그 중에 지이에 뭘 구하라? 최소값을 구하라 했지. 그럼 여기다가 x 대신 이 넣을 때 최소값이려면 분모가 커야 되니까 삼일 때겠네. 됐어? 그래서 지엑스는 어떻게 되는 거야? gx 쉽지 뭐. 별것도 없지. x의 제곱 플러스 몇 x? 삼 엑스 플러스 얼마? 삼분의 돼 안 돼? 되지? 삼분의 얼마? x 플러스 삼이다. 자, 여기다가 뭐 넣는다? 이 넣어봐. 이. 이 넣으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자, 사 플러스 얼마? 육 플러스 얼마? 삼분의 위에는 이 넣으니까 얼마? 오. 그래서 얼마? 십삼분의 오. 이와 같이 되겠지. 자, 이렇게 쉽게 해결할 수 있겠지. 그래서 답 몇 번? 일 번. 이렇게 잡으면 되겠지. 그러니까 이 문제는 지엑스의 연속성을 나타내는데 그 연속성의 함수가 무슨 함수야? 어, 분수함수꼴로 나와야 되는데 왜 구조를 보니까 이 구조에 분수함수꼴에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려면 분모가 영이 안 되게끔 만들어주게끔 해야 되는 거야. 그 해야 되는 경우의 수 몇 개 안 되는 경우의 수를 이렇게 따지면 쉽게 해결할 수 있겠지.